어? 아, 오는 게 바로 딱 보이잖아.
기다려 경례.
새마을운동 배지를 다른 사람이 남이 버린 휴지도 주워가더라고. 그러면은 일부 국민들이 새마을운동을 오해하더라도 오, 역시 새마을운동 지도자는 다르네. 제가 작년에 3월 달에 새마을운동 중앙회장으로 선출되니까 주변 사람들이 막 전화가 온 거예요. 아직도 새마을운동이 있어? 80년대까지는 외국만 가기가 참 어려워요. 이 하나님 딱 한 차례가 내가
그다음에 어렵고 힘들었던 시기를 극복한 나의 인생 경험.
제가 바른 일을 했나 싶고 저도 우리 새마을이 한 20년, 방범도 한 20년 생활하고 있습니다.
회장님 씨, 아, 그 말씀을 듣고 너무 또 감동받았고, 그래, 너무 또 만났나 우리 동료 여러분들 너무 만나서 반가워요.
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몫이 있사옵니다. 무엇일까요? 그렇죠? 네. 대답은 참 잘하십니다. 그런데 실수를 하나도 안 해.
국기대요 경례.
그걸 했는데도 보니까 내가 생각하고 너무 다르게 회원도 10명도 안 되고 전부 연세 많으신 60 다 넘으신 어르신밖에 없는 거라. 그래 하기 아닌데 싶어가지고 50대가 저밖에 없었어요.
저도 바쁜 생활하면서 돕는 게 쉽지가 않은데 하고 나면 이제 또 보람되고 뿌듯한 그런 자긍심도 많이 들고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 이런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얼마 전에
중앙의 역점 사업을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중간에 우리 저 부회장님들 옆에 아마 끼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못하더라도 박수 좀 많이 쳐주시고요. 저는 일단 부딪힙니다, 사업. 제가 나이는 진짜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어린데.
여기는 우리 연수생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.
네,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연수원 레크레이션 강사 김한세입니다.
저희는 청소기 때문에 10만 원 아주 디테일하게 잡아봤습니다. 현수막 35,000원, 쌀이비 27,000원, 장갑 8,000원, 간식하고 음료에 2만 원. 네, 그래서 10만 원 들어가고요. 종량제 봉투하고 마대자루가 필요한데 요거는 읍사무소에서 같이 지원해 주기로.
유통기간 협력 방안, 예, 연수원 땅부지 도와주셔야 됩니다. 사업 홍보는 현수막 제작 행사에 무조건 발로 뜁니다. 가서 요걸로 할 겁니다.
연수생 여러분, 새마을운동은 행동이요 실천입니다. 여러분께서 그동안 강의를 듣고 토의를 하시면서 결심했던 내용들을 집에 돌아가셔서 반드시 실천하겠다는 결의에 찬 다짐의 박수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